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티비입니다. 지난해 역대 최다 타이인 십팔 연패를 당하고 사상 초유의 백 패 위기를 겨우 벗어나면서 최하위에 머물렀던 한화는 올 시즌을 앞두고도 압도적인 꼴찌 후보로 꼽혔습니다. 카를로스 수베로 감독 체제로 새롭게 거듭났지만 이렇다 할 전력 보강이 없었는데요. 베테랑 선수들을 대거 방출하면서 본격적인 리빌딩에 닻을 올렸기에 올해도 고전을 면치 못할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이었어요. 한화가 이십 년 만에 시범 경기 일 위를 차지할 때만 해도 시범 경기는 시범 경기일 뿐이라는 시각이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한화의 분위기는 바뀌어 있었죠. 파격적인 수비 시프트, 출루의 목적을 둔 끈질긴 타격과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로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고, 코칭 스태프는 개막 엔트리에 진입한 선수들을 다양하게 활용하고 꾸준히 기회를 주면서 팀이 더 단단해질 수 있었어요. 사실 한화는 지난해 최하위에 머무르면서도 강재민, 윤대경, 김진영 등 불펜 투수진에서의 수확이 적지 않았네요. 따라서 선발 투수가 오 이닝 이상 버텨주고 초반에 득점만 이루어진다면 경기 후반에 충분히 굳히기를 할 수 있는 전력은 갖춘 상태였습니다. 여기에 수베로 감독의 흔들림 없는 운영 철학이 더해지면서 한화가 날개를 달고 있는데요. 수베로 감독은 스프링 캠프와 시범 경기를 통해 개막 엔트리에 합격된 선수들에게 충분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부상으로 개막을 맞이한 노수광과 오선진은 충분히 경기에 출전할 수 있는 몸 상태이지만 수베로 감독은 아직 이들을 찾지 않고 있네요. 스프링 캠프 때 부상을 입은 것이 코칭 스태프와 선수의 잘못은 아니지만 캠프를 다 소화하고 개막 엔트리에 들어온 선수들이 있는데 그 선수들을 열 경기 정도만 소화하고 내리는 것은 온당치 않다고 생각한다는 것이 수베로 감독의 소신이죠. 한화는 이십사 일 대전 엘지전에서 엘지 마운드를 장단 십팔 안타로 맹폭 십구 대 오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날 경기 전까지 타율이 일 할 오 푼에 머물렀던 김민하는 오 타수 사 안타 사 타점 이 득점으로 생애 최고의 경기를 펼쳤어요. 예전 같았다면 김민하는 이미 이 군에 내려갔을지도 모르죠. 김민하는 나는 매일 나가는 선수는 아니지만 스타팅으로 나가는 선수는 경기를 끝까지 뛰니까 조급함이 사라졌다. 이번 타석을 놓치면 경기에서 빠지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 조금 더 편하게 경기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화는 달라진 분위기 속에서 패배의식을 완전히 걷어냈어요. 연승 행진을 펼치면서 돌풍을 일으키는 수준은 아니지만 차곡차곡 승리를 쌓고 있죠. 연패를 해도 그 기간이 매우 짧습니다. 그러면서 어린 선수들의 성장까지 이루어지고 있네요. 노시환은 또 멀티 홈런을 작렬하며 벌써 홈런 여섯 개를 적립했습니다. 분명 압도적인 꼴찌 후보였는데 놀라울 정도로 팀은 바뀌고 있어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